주식 동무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대원전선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예, 대원전선. 예, 한번 이제 관련돼 가지고 이제 이 전선주들 한번 강하게 상승했던 적이 있었죠. 이제 에, 전력 인프라 관련돼 가지고 미국에서 전반적으로 많이 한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리고 최근에 보면 또 이제 인도네시아를 관련된 쪽도 모멘텀이 있었고 관련된 다른 쪽도 여러 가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상승했다가 최근에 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다. 다시 또 발동이 걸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나왔던 이슈입니다. 오늘 나왔던 이슈죠. 유월 십삼일 나왔던 이슈네요. 전력망 특별법 발의 논의 소식에 전기전선주 강세란 제목이네요. 국회에서 국가 전력망 확충을 위한 절, 어, 특별법 발의를 논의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관련주가 상승하고 있다. 국민의힘이 국회에서 해당 특별법 발의를 논의하고 있다. 해당 법안은 전력 수요 증가에 따라 국가 전력망을 대폭 강화하는 내용이 담긴 것으로 알려졌다. 지난 이십일 대 국회에서도 전력망 확충의 필요성이, 필요성에 공감한 여야 의원들이 전력망 특별법을 발의했으나 회기 종료 자동, 회기 종료로 인해서 자동 폐기된 바 있다. 이 같은 소식에 동사와 함께 일진전기, 대한전선, 가온전선, 광명전기 등 전기전선 관련주가 동반 상승했다. 이제 이제 이건 이제 국, 에, 국내입니다. 국내. 국내 국회에서 전력망 특별법에 대한 발의 논의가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고요. 네, 추가적으로 또 말씀드리게 되면 이제 해외, 국내 관련된 거는 전력망 특별법 오늘 이제 나왔던 내용이고, 해외 관련된 거 같은 경우는 자, 미국에서는 어떻습니까? 현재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그리고 전기차 수요 증가를 미리 감안해 가지고 현재 전력 인프라를 계속 구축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미국 쪽에서는 이제 관련된 전력 인프라 구축 관련된 모멘텀이 있다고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보시게 되면 이제 네옴시티 관련된 모멘텀도 있습니다. 네옴시티 같은 경우도 자, 미래를 바라보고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미래 도시라고 보통 얘기하죠. 그래서 에, 관련된 신재생 에너지를 해가지고 그걸로 이제 에, 전기를 만든다. 쉽게 말하면은 에, 태양광이라든지 아니면 풍력 같은 걸 해가지고 전기를 생산해가지고 활용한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전선 관련된 종목들은 다 연관이 됐겠죠. 자, 이제 국내는 전력망 특별법, 미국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등의 전력 인프라 구축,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방금 말씀드렸던 네옴시티, 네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인도네시아 내용이 되겠습니다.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자바섬이라든지 수마트라섬 같은 경우 인도네시아 섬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관련돼 가지고 전력망을 계속 구축하고 있다. 요런 네 가지 모멘텀이 있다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좀 이게 에, 물론 이제 사람 따라서 이제 테마주로 볼 수 있겠지만 이제 실제적으로 이건 테마가 아닙니다. 실적이 나오는 내용이란 거죠. 미국의 전력망 현재 계속 구축하고 있는 상태이고, 그 다음에 네옴시티 같은 경우는 이제 예, 네옴시티를 <laughs> 꿈의 도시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이거를 테마라고 볼 수는 없잖아요. 네옴시티는 실제로 건물을 실제로 짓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고, 인도네시아 관련된 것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 한국전력하고 관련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 사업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전반적으로 다 내용이 있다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걸 감안해서라도 주가가 좀 많이 오른 것은 현실입니다. 현실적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호재는 여러 가지 있어요. 방금 말씀드린 여러 가지 호재가 있지만은 주가는 많이 오르긴 했어요. 자, 보시게 되면은 대략 어느 정도냐면은 예, 거의 한 천 원 정도에서, 자, 동사 천 원에서 오천사백오십 원, 거의 한 다섯 배가 주가가 올랐다는 거죠. 예, 여러 가지 다 감안하더라도 주가는 오른 거는 확실합니다. 오백, 그러니까 거의 다섯 배 정도 올랐다가 현재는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다 다시 움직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에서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기술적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 점 영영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천육백삼십오 원에 마감했습니다. 자, 주가, 주가 위치 보시게 되면은 동사는 자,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여기서 지지를 받아냈어요. 자, 대략적으로 이 매물대 구간인데 대략적으로 사천오백 원부터 예, 사천 원, 예, 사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 구간이 이 구간에서 이 지지를 받아야 될 구간이었습니다. 여기서 상승하고 눌림목, 여기서 눌림목이라 봐놓은 상태에서 다시 재반등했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예, 꺾였습니다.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기 쏟아지기 시작하면서 이제 추세적으로는 좀 떨어졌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당히 중요한 매물대 지지를, 에, 이제 도, 지지를 못 받았기 때문에 이 상당히 두터운 저항대로 이제 작용된다는 거 참고하시고, 자, 그 밑에 이제 지지대 보시게 됐습니다. 지금 이건 지금 이 가격대가 되는데요. 대략적으로 한 삼천삼백 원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씀드리면 한 삼천삼백 원에서 사천삼백 원. 아, 이게 외우기도 쉽네요. 삼천삼백 원에서 사천사백 원 구간 현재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삼천삼백 원 부근에서 매물대가 있고, 그 다음에 사천삼백 원대에서 매물대가 있고, 삼천삼백 원대 지지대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를 또 지지 못 받는다. 그 다음에 지지대는 여기입니다. 자, 한번 쭉쭉 말씀드려 할게요. 자, 사천삼백 원, 삼천삼백 원, 아, 이것도 또 이천삼백 원이에요. 좀 희한하게 또 삼백 원 단위 끊어지네요. 그래서 외우기도 쉽습니다. 자, 사천삼백 원대 여기가 이제 저항대가 되겠고, 현재 구간에서 지지대는 삼천삼백 원이 되겠습니다. 만약 삼천삼백 원을 지지 못 받는다. 그 다음 지지대는 이천삼백 원 구간이었다는 거 참고하시고, 전반적으로 현재 구간에서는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 사천삼백 원 부근에 있다. 아까 매물대 말씀드렸죠? 대략적으로 사천오백 원부터 사천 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천 원부터 사천오백 원 구간에 매물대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에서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삼천육백삼십오 원에 마감했는데요. 자, 일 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삼천팔백 원, 이 차 저항대 사천삼백 원, 삼 차 저항대 사천칠백 원, 그 다음에 오천 원이 되겠습니다. 오천 원부터는 투자자의 심리가 흔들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에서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일 차 지지대 삼천삼백 원, 이 차 지지대 삼천 원, 삼 차 지지대 이천칠백 원, 사 차 지지대 이천삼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매물대 지지 저항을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백삼십팔만 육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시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자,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현재 외국인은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 거라 보시면 되겠고요. 기관은 최근에 한 달 동안 사십삼만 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시면 전반적으로 계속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아직까지는 트레이딩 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사 거래 연속으로 순매도를 하고 있는 기관 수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만약 칠 거래 연속, 그러니까 앞으로 삼 거래 연속 더 순매도로 나오게 되면은 현재 구간에서는 트레이딩 구간이지만은 자, 칠 거래 연속으로 순매도한다. 그래 되면은 트레이딩에서 순매도로 전환할 수 있기 때문에 외국, 예, 기관의 수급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금투 같은 경우는 최근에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 투신은 최근에 순매수, 연기금은 이만 칠천 주 들어왔다, 현재는 관망, 사모펀드 최근에 트레이딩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기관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투신 위주로 보세요. 투신 위주로 보시고 그 다음에 사모펀드로 같이 보세요. 투신과 사모펀드를 가장 많이 보시고 그 다음에 금투하고 연기금도 같이 곁들여 보시겠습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일단 기관에서는 투신이 첫 번째 수급이고 두 번째 사모펀드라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고요. 동사 신용비율은 영 사 점 영일 퍼센트, 이 정도면 아, 딱 사 점 영일 퍼센트네요. 자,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사 퍼센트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라 말씀드렸습니다. 네, 신용비율을 보는 이유는 단발적인 이슈로 인해 주가 급락 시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족으로 인해서 반대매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확인하는 겁니다. 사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최대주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최대주주 지분율 보는 이유는 바로 책임경영 확인 차원이 되는데, 동사는 최대주주 지분율이 이십팔 점 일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다소 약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자, 재작년 매출액 오천육백억 원대에서 예, 올해, 예, 재작년 대, 재작년 오천육백억 원대에서 작년에 오천백억 원대가 됐고요. 영업이익은 십삼억에서 백삼십일억 원으로 증가했네요. 당기순이익은 십사억에서 구십육억. 이게 이제 증가했던 실적이 나왔던 거는 기존에 추가했던 관련돼 가지고 이제 미국 쪽, 북미 쪽에서 실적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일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일 분기, 작년에 일 분기 십칠억, 이 분기에 삼십삼억, 삼 분기에 삼십오억, 사 분기에 사십육억 원이었습니다.
작년 일 분기 십칠억 원 대비 올해 일 분기 삼십억 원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현재 컨센서스 안 나왔지만은 자, 재작년 대비 작년에 상당히 큰 폭으로 퀀텀 점프를 했고요. 자, 작년 대비 올해도 실적은 계속 좋아질 것으로 예상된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부채비율은 백삼십사 퍼센트, 유보율은 백육십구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튼튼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동사의 영업이익률 이 점 오 퍼센트인데 자, 지난 일 분기 때 영업이익률 한번 볼게요. 대략적으로 이 점 삼이 퍼센트 거의 비슷하네요. 일반 제조업보다는 조금 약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백이십구 원, 비피에스는 천삼백사십오 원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하기 쉽게 백삼십 원 기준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삼십 원이면 천삼백 원이면 열 배, 열 배입니다. 십삼, 이십육, 삼십구. 그러니까 피알 한 삼십 배가 조금 안 되죠. 피알 한 스물한 일곱, 여덟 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정 valuation 피알 여덟 배, 열두, 여덟 배에서 열두 배 정도 되는데, 자, 이거는 작년 실적 기준입니다. 제가 기본적으로는 내년 실적 기준으로 보통 얘기합니다. 근데 현재 컨센서스 안 나와서 제가 말, 확답 못 드리지만은 현재 구간에서는 피알 한 스물일곱 배 구간이지만은 작년 대비 올해, 올해 대비 내년도의 실적은 더 잘 나오고 예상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도 예상 컨센서스 보게 되면은 어느 정도 valuation 많이 떨어져 있을 겁니다. 하지만은 적정 valuation보다는 뭐 싼 가격대는 아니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하지만은 이제 내년도 실적 기준이면 현재 피알 스물일곱 배인데 아마 스무 배대 이내로까지 아마 valuation 많이 떨어질 겁니다. 현재 컨센서스 안 나와서 제가 확답은 못 드리지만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동사의 매출액은 어디서 나오냐? 절연 전선에서 오십삼 점 일칠 퍼센트, 전력 전선에서 삼십구 점 팔오 퍼센트, 나머지 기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에 십이 전환을 삼백일만 사천 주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매물이 있다는 참고하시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 튼튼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열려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된 회사로는 전선을 제조하는 자회사들이 있습니다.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원전선 오늘 종가 삼천육백삼십오 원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조는 기관이 핸들해온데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재작년 대비 작년에 이피에스가 육백십육 점 칠 퍼센트 증가했었습니다. 그리고 작년 대비 올해, 올해 대비 내년도의 실적은 점점 좋아질 것으로 예상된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모멘텀은 전력망 특별법 국내입니다. 이거는 국내 전, 전력망 특별법 관련된 발의가 돼가지고 현재 국회 논의를 추진하고 있다. 이 점 참고하시 바랍니다. 관련된 사, 에, 국회 법 이름은 국가 전력망 확충을 위한 특별법이라는 거 참고하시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오십 점 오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칠십 점 팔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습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사천삼백 원, 이 차는 오천 원이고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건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 일 차는 삼천삼백 원, 이 차는 삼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대하, 대원전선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